자, 우리 솔브레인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고요. 자, 우리 솔브레인홀딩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시장에서 조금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첫 번째 특징은요, 이 기관과 외국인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할 거 없이 모든 메이저 수급원들이 일시적으로 전부 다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모든 메이저들이 수급이 들어오는 데 있어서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가 있냐? 일단은 신고가를 뚫어주고 앞으로 대상승을 이어가기 위한 준비를 할 경우에는 너도나도 할 거 없이 이 메이저 수급들이 지속적인 매집을 한다라는 특징이 첫 번째로 있고요. 자, 이렇게 매집이 들어와주고 있는 시점의 차트의 위치를 보니까 사실상 이 개인들이 따라붙기가 조금 힘든 차트예요. 자, 이 개인들이 따라붙기 힘든 차트라는 건 어떤 걸 의미하느냐? 자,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면은 주가가 저가일 때가 거의 뭐 한 2만원에서 25,000원 정도의 수준이었던 주가가 85,000원까지 한번 올랐어요. 자, 이 말은 뭡니까? 못해도 3배에서 4배가량 상승이 나왔죠. 자, 근데 개인들의 심리는 어떻습니까? 주가가 이렇게 급하게 가파르게 오르면은 오히려 매수하기가 부담스럽고 차익 실현을 하기 바빠요. 차익 실현을 하기가. 왜? 많이 올라갔으니까는 떨어질 거를 걱정한단 말이야. 더 갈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도 있겠지만은 이만큼 올랐으면 충분히 올랐지, 미리 매수하고 버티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현재 물량을 가지고 있는 시점이지 신규 매수가 들어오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가 동시에 고가 부근에서 이렇게 저항을 맞고 주가가 그대로 밀려버리죠. 자, 그리고 21일 평선 부근에서 기술적 반등도 나올 거 없이 쭉쭉 밀어버려요. 쭉쭉. 그리고 다시 돌아서는 척 하다가 또 장대 음봉으로 뚫어버리고. 자, 여기서부터 우리가 의심을 해야 될 게 뭐냐면은 반등이 한 번쯤은 나와줘야 될 구간에서 이렇게 누군가가 의도한 것 마냥 물량들을 던지면서 주가를 뺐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뭐냐? 결국에는 이 세력들이 개인들한테 물량을 넘기고 싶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기술적 반등 만들어주죠. 자, 그러면은 올라가겠구나 하면서 또 따라붙어. 자, 그리고 올라갈 것 같은 시점에서 별도로 이런 기술적 반등을 노리는 스마트한 개인들이 또 마찬가지로 따라붙게 됩니다. 자, 그런데 현재 물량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세력들 입장에서는요, 오히려 그런 사람들한테 또 물량을 손절시키기 위해서 주가를 그대로 5에서 10%가량 한순간에 밀어버리면은 아, 이거 추세 무너지겠구나 하면서 단타들이 전부 다 털려버리는 겁니다. 어떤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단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술적 반등이 나와주는 시그널, 예를 들면은 눌림목, 그리고 여기는 추세 변곡 자리. 자, 이런 자리에서 개인적으로 단타들이 많이 들어와요. 자, 그런데 이런 자리들만 맞춰가지고 음봉을 만들어냈다라는 것은 아, 얘네들 단타들 못 따라붙게 의도적으로 주가를 눌리는 거구나. 자, 그렇게 쭉 밀어버리면은 이제부터는 아, 이 종목 끝났겠구나 하면서 아무도 겁나서 따라붙지를 못해요. 자, 그러면 그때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뭐 세력들 입장에서는 세력 마음인 거예요. 오케이, 개인들 안 따라붙고 이제 공포심리로서 이 종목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니까는 그때부터 이 바닥에서 다시 물량을 야금야금 야금야금 매집하다가 결과적으로 이 고가 부근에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여기 앞전에 물려 있었던 사람들에 대한 기대심리 물량마저도 전부 다 현재 흡수를 해버린 차트다. 자, 그 흔적으로서 바로 이 기관과 외국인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이 고가 부근에서 이렇게 큰 매수세가 들어오고 오히려 개인들은 물량을 털고 나갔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어떤 의미겠습니까? 눌러주는 지점에서 물량을 매집할 개인들의 물량 또한 흡수, 1차적으로. 그리고 고가 부근에서 자, 여기에서 돌파를 하고자 하는 시점에서 앞전에 물려있던 사람들과 이렇게 추세를 만들면서 올라가는 시점에 올라탄 사람들의 물량들조차도 전부 다 흡수를 했기 때문에 지금 시점, 지금 이 52주 신고가 같은 경우는요, 위에 매물대가 없는 자리가 돼버린 거예요. 이제는 앞전에 물려있는 사람, 아래에서 산 사람들 이미 다 털고 나갔기 때문에 지금부터 주가의 탄력성을 키우기가 오히려 더 쉽다. 더 크게 갈 수 있는 상황이 돼버린 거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예상하는 시나리오는 이 솔브레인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상승 탄력을 더 크게 만들고 고가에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물량을 일부 정리시키고 난 다음에 다시 지금과 같은 이런 패턴들로 기술적 반등을 기대하는 사람들을 또 물량을 한 번 더 털게 만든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재차 상승, 박스권 수렴 구간을 만들거나 아니면 일시적으로 저항대 돌파시키고 상승하는 척했다가 밀고 한 번 더 민 다음에 다시 박스권 위에 안착시키는 흐름으로 이 솔브레인홀딩스에 대한 차트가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주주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해야겠습니까? 이러한 시그널이 나오는 이러한 패턴들을 우리가 미리 알고 대응을 하셔야겠죠. 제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어떻게 어떻게 됩니다. 자, 구체적인 가격대를 찝어드릴 수가 없는 게 조정을 하다가도 멈추는 지지선이 여러 가지 지지선이 있어요. 그럼 세력들이 어디에서 멈춰서고 어디 지지선 이탈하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해야 될 시나리오가 너무나도 다양하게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실시간에 대한 내용들, 지금 현재 주가가 아닌 앞으로의 형성될 수 있는 주가 위치에 맞는 대응 전략이 그 무엇보다 객관적인 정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별도로 이렇게 솔브레인홀딩스의 실시간 무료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입장 원하셔가지고 바뀌는 추세에서 내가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리스크를 조금 최소화시키고 싶은 노력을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8256-8243 번호, 자, 이 번호로 솔브레인 혹은 자, 입장을 원한다, 초대해주세요. 자, 이 두 가지 단어 중에 한 단어만 저한테 이 보이시는 제 직통 연락처로 전달을 주시면은요, 제가 제 영상 보고 끝까지 한번 이 솔브레인홀딩스 동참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고 판단을 하고 제가 이 실시간 무료 소통방에 대한 정보들과 이 무료 소통방에 대한 입장 링크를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8256-8243 번호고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 똑같은 번호입니다. 여기로 솔브레인 혹은 뭐죠? 초대, 이렇게 둘 중에 한 개 단어만 저한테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도움 드린다는 점 다시 한 번 더 조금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또 관심을 또 가져봐야 될 섹터들이 조금 많이 나와 있어요. 지수가 이제 살아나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못해도 한 최소 3배에서 4배 정도 갈 수 있는 초대박 저평가주, 제가 한 종목 제가 오늘 영상에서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23,000%입니다. 23,000%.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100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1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3,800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1,700억씩이다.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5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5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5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AI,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23,000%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400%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010-8256-8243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010-8256-8243으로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